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업 분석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전부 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조금이나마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촬영하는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주관적인 종목 리뷰 및 분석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대한전선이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00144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6월 14일 월요일 오후 4시 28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대한전선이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대한전선은 국내 최초 종합전선 제조업체로서 주요 제품으로는 전력 및 절연선, 나선 및 권선 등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제 전선 가격도 같이 올라갈 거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원자재 가격 자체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전선 관련주들이 모두 강세 이어나갔었던 모습이 되겠고요. 특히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200으로 이제 편입이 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모멘텀이 좀 더 강하게 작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강세 이어나가다가 고점 찍고 어느 정도 조정받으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한전선에 대해서 이제 공매도도 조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조금 하락의 폭이 깊었었던 모습이었고요. 이제 제가 이 상승 추세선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락 이탈하게 되면은 이 구간까지 내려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그래도 2910원대 지지선 잘 지지받으면서 반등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2910원대까지 거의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기술적으로 반등 한번 나와줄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 한번 나와주는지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 아래쪽에 21이동 평선의 지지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일단은 가장 가까운 지지선은 2910원이기 때문에 내일의 주가의 흐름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지 받으면서 반등 주었을 때 이 위쪽에 상승 추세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하는지 아니면 한번 돌파를 보여줄지 이 부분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 구간대에서 다시 한번 두 번째 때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 반등 상승했을 때 첫 번째 바로 돌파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가 이틀 새 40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40배나 늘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해 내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어느 정도 주가를 다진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이제 이 2910원대 지지 잘 받으면서 기술적으로 반등 상승해 주는지 지켜보시고요. 혹시라도 이제 이탈하게 되면은 이 2200원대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기술적으로라도 약간은 반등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만 어느 정도 잘 버텨주기만 한다면, 지수 자체만 조정 나오지 않는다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라도 약간 반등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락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동평선들 그래도 정배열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21 이동평선의 지지를 받는지 조금 유심히 지켜보시고요. 일단은 워낙에 크게 하락을 하게 되면 21 이동평선도 무너뜨리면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한 번은 반등 나와줘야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의 주가의 흐름이 약간 중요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재무제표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 그래도 적자가 아니라 흑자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고, 연간으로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 19년도에 비해 20년도에 많이 늘었고, 21년도에는 이제 구리 가격도 상승한 만큼 20년도 영업이익보다 더 큰 폭으로 상승할 거라고 하니 그에 따라서 어느 정도 실적 관련 모멘텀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보시게 되면 워낙에 많이 상승했던 만큼 약간의 조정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기술적으로 반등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하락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 200 편입도 되고, 그리고 이제 구리 가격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실적 관련 모멘텀 충분히 계속해서 받아가면서 우상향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는 할 수 있겠지만은, 당장에는 어느 정도 공매도도 강해진 만큼 조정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대에서 기술적으로 반등 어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주가의 흐름 지켜보시면서 반등 나오는지 좀 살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역시 외국인과 기관, 이거래일 많은 양 또 이제 차익 실현 매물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도하게 되면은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쯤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로 전환하면서 반등 상승하면서 강세 이어나갈 수 있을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로 동시에 들어왔을 때가 그때가 좀 강하게 모멘텀 받으면서 반등 줄 시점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스피 지수 200에 편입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코스피 지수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조금 강세 이어나가 주어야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반등 나왔을 때 좀 더 강하게 상승 줄 수 있기 때문에 지수의 흐름도 좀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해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해외 증시 상황도 어느 정도 살피셔야 되는데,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요, 제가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그뿐만이 아니라 주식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무료 종목도 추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무료 추천 종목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홈페이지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이제 카카오톡 친구라는 이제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 카카오톡 친구 추가란을 클릭해서 카카오톡 친구 추가도 하시면 무료방 안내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 친구도 추가하셔서 많은 정보들 모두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